직장인 도시락 가방 비교 리뷰입니다. 언즈, 잔디반디, 산리오, 허블리, 아이주 보냉백을 자세히 살펴봅니다. 각 제품의 장단점을 비교하고 여러분의 취향에 맞는 가방을 찾아보세요. 5위입니다. 언즈데이지 보온보냉백으로 맛있는 점심을 즐겨보세요. 12% 할인된 가격으로 13,900원에 만나보세요. 직장인, 피크닉, 이유식에도 good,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따뜻함과 시원함을 오래 유지해주는 잔디반디 도시락 가방. 직장인의 점심을 더욱 즐겁게 해줄 방수 기능과 세련된 체크베이지 디자인이 돋보여요. 31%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산리오 캐릭터 디자인의 귀여운 이유식 보온 보냉백 9,900원으로 식사 시간을 즐겁게 만들어보세요. 앙증맞은 사이즈로 휴대성이 뛰어나고 보온, 보냉 기능을 갖춰 실용성까지 완벽해요. 2위입니다. 오늘의 행복, 허블리 해피 스마일 피크닉 가방과 함께 68% 할인된 7,900원의 놀라운 보냉 효과와 방수 기능, 예쁜 옐로우 컬러까지 즐거운 나들이를 만들어보세요. 1위입니다. 아이주 쿨러 파우치로 신선함 가득한 하루를 시작하세요. 이유식, 샐러드, 간식 등을 시원하게 유지해주는 실용적인 미니 보냉백입니다. 프레첼 디자인으로 귀엽고 세련된 런치.